이거는 이렇게 하면 교장이 만들어진단 말이야.
네.
얘는 되게
네.
검색하면 교장이 만들어져.
어, 어, 네.
양쪽으로 엮여있잖아. 왜요?
이거는 그거야.
저 저렇게 돼 있어. 그
얘가 관리하고 있는, 이 교장이 관리하고 있는 첫 번째 학생.
닉네임을 받아쓰는 게 아니고 가는 건
아,
어.
표시하는 거.
자식인가요, 그럼?
아니지.
관리하고 있는, 관리하고 있는?
얘는 부모 그런 개념이 아니야. 얘는 단순히 그냥, 그냥 얘, 이 제이쿼리 객체를 단순히 리스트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이 리스트가 관리하고 있는 첫 번째 요소.
네. 첫 번째, 그럼 누굴까요?
이렇게 검색하면 몇 개가 나와?
지금 내가 얘기하는
하나 나오겠지.
하나. 네.
오케이. 그 녀석.
아,
근데 더 이상 얘는 뭐야? 제이쿼리 관리하에 있지 않기 때문에 얘한테 말할 때는 직접 말해야 돼.
그쵸.
어.
아, 일단 이 코드로 있는 자기 자신 교장이 만들어지고 학생도 없고 영 번이라 자기 자신.
보여줄게, 이거는.
네.
보이니?
네.
이거야? 뭐겠어, 이하는.
세 번째. 저 부모 자식도 아니고.
그러니까 di 이게 검색하다란 말이야.
네.
이렇게 div를 검색하면 몇 명이 검색돼?
세 명이요.
그치? 그러면은 교장이 한 명 만들어지는 거야.
아,
그 교장은 학생 세 명을 관리하고 있는 거야. 그 교장이 갖고 있는 첫 번째 학생 줘봐.
네. 네.
그런 거야. 근데 이렇게 하면은 제이쿼리가 풀려서 네가 이런 걸 써야 돼.
그러면 학생,
근데 제이쿼리가 유지된 상태로 갖고 오려면 이렇게 하면 돼. 요거는 그냥 이렇게 하면 돼. 여전히 이건 제이쿼리 객체야. 이렇게. 뭐가 낫니? 둘 중에. 너가 봤을 때.
아,
더 이상 얘는 제이쿼리 아예 관리되고 있는 객체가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native 에이피아이를 써야 돼.
네.
제이쿼리가 아니라.
네이티브.
음.
그게 뭐죠?
이런 걸 본 적 있니? 이런 건 본 적 있지?
아,
어? 어, 이런 건 본 적 있잖아.
아, 봤, 네.
이런 거를 본 적 있어?
아니요.
원래 이걸로 해야 돼.
음,
근데 제이쿼리 쓰면 이렇게 할 수 있어.
아,
그러니까 너는 여전히 지금 학생한테 직접 말하는 거 있는 게 아니라 누구 통해서 말하고 있는 거야. 걔가 번역을 해줘.
네.
네가 이렇게 말해도 걔가 이렇게 알아듣고 해줘. 그러니까 이러거는 뭐냐면은 어, 제이쿼리가 없이 얘를 다뤄야 돼.
음,
그러니까 네가 중국인을 직접 만난다 생각해봐.
네.
중국어를 해야 돼, 그 사람한테.
네.
근데 제이쿼리한테 하면은 뭐가 좋아? 이런 것도 돼. 이런 거. 이렇게 편하게 할 수 있단 말이야.
네.
근데 가끔 이제 폼을 다루다 보면은 폼을 이렇게 찾아.
네.
어. 근데 그거를 폼의 네이티브 객체를 얻어야 될 때가 있어.
네.
그럴 때 바로 이걸 쓰는 거야.
음,
그렇게 해야 이렇게 이런 거 이런 거 쓸 때 편하단 말이야.
네. 네.
제이쿼리로 하려면 이거 힘들어, 이러게. 오히려. 그러니까 제이쿼리가 오히려 방해가 될 때가 있단 말이야.
네.
그때 어, 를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럼 혹시 그 디아이브이가 이렇게 쭈르륵 있었는데 이렇게 떨어져 있어도
여기 여기 가로 세로 대각선
아무 상관없지.
다 해당이 되는 거예요? 네.
어, 아무 상관없어.
그 가로랑.
이것만 보면 돼.
근데 이런 경우에도 사용이 되나요?
어, 상관없어.
일단 알겠습니다.
끝.
네.